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최근 증시가 무섭게 올랐어요. 분명 상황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최악에서 나아지고 있다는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증시가 올랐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과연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최근 증시 이슈 세 가지 좀 말씀드리고 갈게요. 어제 장중과 장 마감 이후에 연준 위원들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모두 약속이라고 한 듯이 매파적인 발언을 쏟아냈는데 금리 인상 속도 조절 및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는 듯한 발언이었어요. 연설 이후에 달러 인덱스는 다시 상승했고 십 년물 금리 또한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갑작스레 이렇게 합의한 듯이 통일된 기조로 연설하는 이유는 기대 인플레이션의 하락을 지속하기 위해서라고 봐요. 인플레이션 정점론이 부상하고 경기 침체의 신호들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시장은 연준이 추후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강한 반등을 이어왔습니다. 이렇게 연준이 긴축을 중단할 것이라는 스탠스 자체가 하락하고 있는 기대 인플레이션을 다시 상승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연준은 고의적으로 더 강하게 시장에 매파적인 신호를 주고 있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앞으로 나오는 인플레이션 데이터들이 연준의 스탠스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모니터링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대만에 방문하면서 미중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어요. 양 국가가 항모를 배치하는 등 엄청난 신경전이 오갔으며 펠로시 의장이 탄 미 공군기의 항로는 무려 삼십만 명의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관측했습니다. 공군기 항로가 갑작스럽게 바뀔 때마다 미 선물 지수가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면서 움직였는데 그만큼 투자자들이 지투 간의 갈등 양상을 유의 깊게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중국은 전 세계 공급망의 핵심 국가이기 때문에 갈등이 확대된다면 또다시 코로나 봉쇄 같은 조치를 실행하면서 인플레이션 악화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또한 이천십팔 년처럼 무역전쟁으로 번지게 된다면 증시에 영향이 엄청날 거예요. 이런 불안한 매크로 환경에서 투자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꼭 모니터링이 필요하니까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엠디 실적 잠깐 보면 이번 이 분기 실적은 컨센서스를 살짝 비트하는 수준으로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발표 이후 급락했는데 가이던스와 차익 실현 때문이라고 봐요. 시장은 육 점 팔을 예상했는데 실제 가이던스는 육 점 오에서 육 점 구 사이가 나오면서 평균치로 보면 살짝 미스가 났고 인텔의 점유율을 에이엠디가 가져갔다는 기대감에 그간 계속해서 상승했던 것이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 욕구를 부른 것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시총 이백조 정도의 큰 기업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이 반도체 섹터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에이엠디 단기 주가 움직임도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큐큐큐 일봉 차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흐름이고요. 중기적으로는 아시겠지만 이런 하방 흐름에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이런 상승하는 흐름에 있습니다. 최근 정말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매수해야 되는지 아니면 매도해야 되는지 관망해야 되는지 이런 고민이 많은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보고 있는 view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제 최근 영상이나 채널 커뮤니티 보셨다면 어떤 내용인지 대강 아실 거예요. 지금이 단기 고점 부근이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매수보다는 매도 쪽으로 무게감을 둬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즉 롱보다는 숏이나 관망하시는 게 지금 할 수 있는 리스크 관리라고 생각해요. 숏 기준으로 스탑은 한 이 정도 라인 잡아 놓으시고 분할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수준이 삼월 상승 랠리 최고점과 굉장히 유사해요. Stochastic 보시면 과매수 구간이고요. 엠에이씨디도 양수면서 이 초록색 이동평균선 보시면 이게 백 일 이동평균선인데 돌파하고 지금 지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월 같은 경우는 이평선 지지가 깨지자마자 갭하락을 시작으로 엄청난 급락이 나왔어요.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락이 나왔는데, 물론 이때랑 지금이랑 상황이 정확하게 일치하진 않지만 큰 틀에서 보면 해결된 건 없다는 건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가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올해부터 이어진 이 중기 추세를 뚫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물론 이 가능성도 배제하시면 안 돼요. 다만 매크로 환경이나 시장에 반영되어 있는 정도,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 등 모든 걸 고려해 봤을 때 현실적으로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낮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낮은 확률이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뚫고 올라갈 경우도 생각해서 매매 전략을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의 괴리가 있는데, 만약 뚫을 경우 지금 말씀드린 view와는 좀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분할 매도에서 분할 매수가 되겠죠? 시장 흐름에 편승하는 전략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지금 시장 대응은 맹목적으로 한 방향을 설정하고 하는 매매보다는 종합적으로 고려하며 유연하게 방향 설정하면서 대응하는 것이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더 유리하니까 참고해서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시장 보면서 특이사항 있으면 영상이나 채널 커뮤니티 통해서 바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